모- 어, 모든 경제를 군사력에 쏟아부을 만큼 누, 그렇게 했다라는 건 누구를 향해서 그렇게 한 거야. 누구를 향해 가지고 모든 경제를 군사력에 쏟아부었냐고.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북한이야. 참 북한이야. 남한이야. 우리야. 우리를 쳐들어오기 위해 가지고는 모든 경제를 군사력에다가 다 쏟아부은 거야. 그런 북한을 옹호한다고? 그렇게 옹호하는 종북주의자들을 우리가 떠받쳐야 된다고? 그리고 국회에 그런 종북주의자가 과반수가 넘는다고? 그러면 북한이야 남한이야? 북한이야. 그 적응이 안 된다니까요. 내가 항상 그랬듯이 사람이 있잖아요. 이런 게 있다. 그 나라에서 계속 접하는 문화를 보고 뉴스를 보고 '아 그런가 보다. 그렇지. 어 그렇네.' 이렇게 하는 거랑 외국에 나와 가지고는 어 한국의 문화 문화나